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9과 사울 회개하고 힘있게 복음을 선포했어요. 이 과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울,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에 대한 본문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입니다. 네, 이 사울이 처음 등장하는 장면이 어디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순교하던 그때 그 자리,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 그리고 그 스데반 집사님을 사울에게로 이끌어온 것이 사울이 처음으로 성경에 등장하는 장면입니다. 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자, 사울이 스데반 집사님을 죽인 후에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것이 분열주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유대교를 분열시키고 그들의 종교를 무너뜨리려는 아주 이단 같은 존재다라고 여겼기 때문에 사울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유대교 믿음, 그 신앙을 가지고 기독교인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다 죽이겠다라는 그런 아주 신념에 가득 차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울은 제사장들을 찾아갑니다. 대제사장들을 찾아가서 내가 이제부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모조리 잡아서 예루살렘으로 데려오고 처형시키겠다. 그거에 대한 인증을 해달라라고 해가지고 사울이 그 대제사장들에게 공증을 받고 이제 이스라엘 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오겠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길을 떠나게 됩니다. 네, 그렇게 처음 동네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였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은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바로 빛이 그에게 임했고 그리고 그에게 한 음성이 들려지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네, 사울이 예수님을 핍박한 적은 없습니다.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교회를 핍박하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핍박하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한번 그래서 우리 공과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준비됐나요? 에서는 아래 말씀에 등장하는 나는 누구일까요? 서로 이야기해보세요 라고 하는데 까맣고 사악하게 그려진 이 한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자, 사울이 다메섹 도상으로 기독교인들을 잡으러 가는 그 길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값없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입은 후 그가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죽기까지 전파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네.
자, 처음에 사울을 시작할까요? 가면은 이제 처음에 사울이 이제 예수님을 믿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 이렇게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핍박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면 그에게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큰 힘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아이들에게 알려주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이 사울 왕이 아니죠. 사울, 바울을 만든 것이 사울의 힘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사울을 다듬어 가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같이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시작할까요에서 아이들과 함께 이 사울에 대한 내용, 사울이 회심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돌아온 이 장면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문제 확인할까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사울은 왜 다메섹에 가려고 했나요? 네, 왜 가려고 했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처형하기 위하여 다메섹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자, 다메섹에서 사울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요? 자, 다메섹에서가 아니라 다메섹에 가는 길에 예수님이 사울 앞에 나타나십니다. 큰 빛이 임하였고 그에게 음성이 들려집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그때 사울이 주여 누구시니까? 라고 하니 그 음성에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라는 음성을 듣고 그 다음부터 이제 눈이 멀고 그날 이후로 3일 동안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혼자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사울이 회당에서 전파한 말은 무엇인가요? 네, 이제 그 후에 사울이 회당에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것을 선포하고 다닙니다. 그래서 이 회당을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오히려 이 사울을 의심하고 이제 모든 사람들을 잡기 위한 초석이다, 속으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처음에 나타나는 것이 사울의 사역의 시작이었습니다. 자, 밑에 순종할까요? 가보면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내 모습과 변화된 내 모습은 무엇인가요? 이걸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 중에는 이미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은 친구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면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신 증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우리에게 삶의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고, 아이들에게 삶의 변화가 없다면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지 그 구원의 확신이 있는지 아이들에게 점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적용인데요. 함께 해볼까요를 가시면 여기에는 자신의 사진을 붙입니다. 혹은 자신이 그림을 그립니다. 자기 자신의 그림을 그려놓고 나는 결심했습니다. 이름 누구누구누구, 나 임채영은 교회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또 학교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전도자로서 아이들에게 모범이 되겠습니다. 또 집에서, 가정에서는 또 믿지 않는 부모님을 전도하며 또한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갖춘 아이가 되겠습니다. 라고 결심신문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지시고 잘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울의 이야기를 하면 끝이 없는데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더 말씀을 살펴보시고 아이들에게 이 사울에 대한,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잘 들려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19과 사울 회개하고 힘있게 복음을 선포했어요 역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